모양을 봐서는 이 미분 파트 문제 같은데 뭔가 계산이 되나봐요. 뭔 문제일까? 전혀 암산을 시도조차 못하겠네. 벌써 여기 내용으로 풀 수 있는 문제야? 그냥 곱의 미분법 한 다음에 대입하면 뭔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수정리 했어? <laughs> 네. 45초 남았는데요. 푼 친구들은 이 유형 다른 거 한번 풀어보세요. 나도 한번 뭔 문제인지 궁금하네 이게. 가고 풀었어? 답이 달라? 응.
아니, 공기가 이상한 냄새 가지고.
자, 뭐 풀면서 들으시고요. 579번 그 위에 문제는 아까 거랑 비슷해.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럼 그 limit 안쪽에서 x는 상수 취급이라는 걸 알면 풀 수 있는 거고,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푼 사람 손! 와, 많이들 풀었네. 같이 한번 볼까요? 한 절반 좀 넘게 푼 것 같은데?
자, 일단은요, 뭐 아무것도 모르겠고요. F가 기함수래요. 3차 함수 기함수면 얘 미정계수 몇 개밖에 없겠다 생각하면 돼요.
네.
두 개. 왜냐면은 짝수차항이 없으니까. 네, 3차항 계수랑 1차항 계수만 결정하면 되니까 미정계수가 두 개가 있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석해야 되고요. 얘랑 3차 이 두 조건을 합쳐서. 자, 이 친구는 이거를 써야 되니까 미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G prime x는 하고 묶어서 미분해도 되고 아니면 따로따로 되는 따로 한번 해볼게요. F 한번 해볼까? fx lnx 플러스 1 ln 2x 해볼까요? F prime x x분의 1 아니네 lnx 플러스 x분의 fx 플러스 f prime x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1에 2 하면 g prime 2는 하면은 여기 2 하면 1 나오죠. F prime 2 플러스 2분의 f2 플러스 f prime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2f prime 2 플러스 2분의 f2인데요. 이게 14e 제곱불 10이다 이렇게 된대요. 자, 그러면 모양을 생각해보면 fx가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수투에 했던 내용인데요. 우리가 기함수다 해서 식 계산을 써야 돼? 그럼 내가 얘 함수 가정한 걸 두 가지를 알려줬어요. 너네 목적에 따라 달라. 나 계산 때려박겠다? 이렇게 놓고 계산하면 되고요. 아니, 나 그래프 그릴 건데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x 3승 마이너스 3p 제곱 x 이렇게 놓으라고 했었어. 이렇게 되면 뿔마 p에서 극대극소라서 주요 정보가 다 나와요. 그래서 일단 여기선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미분 f prime x는 3ax 제곱 뿔 b 이렇게 되니까 그럼 얘 끌고 와서 2 한 다음에 여기 2 집어넣으면은 ae 3승이라면 안 되는데, 아 여기다 놔야지. 3ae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얘는 이거 2 대입한 다음에 2로 나눴으니까 플러스 ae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2제곱의 계수들 14가 된다. 상수항이 3b인데 3b가 12가 된다. 그래서 b가 4. 그래서 이 2차항에서 b가 4인데 여긴 6a, a, 7a가 14다. a는 2. 이렇게 해서 ab를 결정하고 f를 결정해서 f1을 구해주면 f1은 계수합이란 말이죠. 네, ab를 더해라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뭐 몰라요. 그냥 계산 때려 박으면 나오는 그런 거였네요. 자, 그 다음 유형 3번 <clears throat> 마지막 문제.
안 할게요. 자, 이것만 얘기하고 갈까요? 자, 이 친구 보자마자 몇 f prime 몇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어야 돼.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가능이죠. 다항, 지수, 로그니까 얘네들의 정의역인 양수, 양의 지수 전체 집합에서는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가능이니까 곱의 미분법에 의하여 도함수가 잘 정의되는 게 알려져 있으니까 미분 가능. 이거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요. 이거 f prime 2랑 똑같은 말이에요. 미분하고 2 대입 하면 되겠죠? 얘네 하시고요. 3개짜리 곱의 미분법 하려면 따로따로 하면 되겠죠? 2 대입했을 때 0 나온 분 없네, 아쉽게도. 자, 그 다음에 유형 4번 마지막은요. 커프가 두 개가 있는데, 오, 오랜만에 항등식. 이거 2분 줄게요. 시작. 자, xy에 대한 항등식을 다룰 수 있는가? 답이 없네. 아, 아마 3번? 이거 수투 내용이라 이건 좀 잘 했으면 좋겠거든요. 우변식 정리하는 게 조금 헷갈릴 수 있긴 한데 모양을 한번 잘 만들어 보세요. 아, 나 처음에 그거 나왔어. 나 처음에 그거 나와서 뭐지 왜 답이 없지 했는데 너 요거 처리 안 한 거야.
제 처리까지 하면, 자, 같이 한번 시간 좀만 더 있으면 좋겠는 사람? 좀만 더? 괜찮아요? <laughs> 자, 봅시다. 이거 설명 들으면 아, 할 거야. 그래서 설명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따라하세요. xy에 대한 항등식.
Y에 대한
웬만하면 따라하세요. 좌변을 도함수의 정의로.
좌변을 도함수의 정의로
네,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대신에 y가 0으로 갈 때로 만드는 거였죠. 그래서 fx 넘기고 y 0이 아니라고 전제 깔고 y로 나누고 limit y가 0으로 갈 때 하면 좌변이 그냥 f prime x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우변 남은 이건 넘어가서 없어요. 남은 친구들을 볼 때 항상 내가 기억하라 그랬어. fy랑 상수항이 묶여서 f prime 0으로 갈 거야. 안 그러면 이게 발산해버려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limit y가 0으로 갈 때 한 다음에 이거는 e의 x승으로 묶어내야겠죠. e의 x승으로 묶었을 때 e의 y승 빼기 1. 근데 전체 양변에 y로 나눴죠? 이렇게 들어갈 거고 지금 이거 쓴 거예요. 지금 이 친구들 쓴 거야. 자, 이 친구들은 이제 더하기 y분의 fy 플러스 1 쓰시고요. 남은 친구 요거 하다가 망했어. 마이너스 y분의 e의 y승 요거를 처리를 이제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어? 뭔가 이상한데? 이 친구 이 마이너스 1 여기 가져와야 되네? 여기가 없어야 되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F0이 0인가 보네? 0 대 2 더하면 0, 0. F0 0 하면은 없어지고, 네, F0이 0이었구나. 이 상수항을 얘가 가져가네? 아무나 실수했는데 운 좋게 맞았네. 자, 그러면 꼴을 보면요, y 0으로 가면 이 친구는 EX는 그대로 수렴, 얘는 1로 수렴, 얘는 어디로 수렴이라고 말하면 되죠?
F prime 0.
F prime 0으로 수렴. F0이 0이라면. 근데 확인해보니까 0이네요. 자, 이 친구는 어디로 수렴? 1로 수렴. 그럼 수렴 곱하기 수렴 더하기 수렴 빼기 수렴이니까 분리계산 해주면 얘는 e의 x승 f prime 0 5라 그랬죠? 플러스 5, 이 친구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e의 x승 마이너스 플러스 4. 그래서 ln 2를 집어넣으면 얘가 2 플러스 4에서 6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아, 나 운 좋게 맞았네. 아, 요걸 생각을 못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뤄주면 되고요. 처음에 내가 얘를 빼먹고 안 써가지고 7이 나왔었거든. 근데 왜 답이 없지 하고 보니까 난 저걸 안 썼더라. 너네도 뭔가 답이 안 나온다면 뭔가를 조건을 놓쳤을 가능성이 크니까 그걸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유형 마지막 유형이네요. 자, 이거는요.
다 너무 쉬워서 이거 우리 오랜만에 너네 맨날 대입하고 미분하고 대입해서 풀잖아요. 좌미는 의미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 친구 그냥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예, 실수 전체 집합에서 도함수 정의되죠. 미분 가능. 얘 2차 함수니까 실수 전체 집합 미분 가능. 그럼 얘네들 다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경계 빼고 미분 가능. 그럼 경계에서만 확인해주면 돼요. 보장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이제 1대1, 1대1 같다 해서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미분하고 1대1, 미분하고 1대입해서 같다 하면 식 하나 나와서 AB 결정하면 되는 문제야. 근데 미분하고 대입할 때 미분 못하게 막아버릴 수 있어요. 이러면 너네 어떻게 미분할 거야? 못하잖아. 이러면 어떻게? 아, 이건 할 수 있네 이제. 수투에서 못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니네가 어떻게 미분할 거야? 어떻게 할 건데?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좌미는 의미 극한식 계산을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만 연습할 겸 요거 하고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1에서 좌미부터 구할게요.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x마 1분의 fx 마이너스 f1, 이게 f의 1에서의 좌미분계수란 뜻이죠. 좌미분계수란 말은 쓰면 안 돼. 평균 변화율의 좌극한이라고 쓸 거면 써야 되고, 아니면 아예 언급을 하지 말던가. 논술형에는 좌미란 말은 쓰면 안 돼요. 자, 그럼 얘를요 1보다 조금 작을 때니까 fx는 위에 걸 써야겠네요. 그리고 f1은 정확히 1일 때니까 이 등호 붙어있는 위에 걸 써야 돼요. 그럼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하고요. x마 1분의 하고 예, 씁시다. Ax 마이너스 x승하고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하고 2분의 1 이라고 쓸까요? 이렇게. 이게 뭐야? 이렇게 되고요. 이게 뭐야? 이게 뭐지?
X 마이너스 x승이 아니라 2의 마이너스 x승이에요.
와! 아, 고맙습니다. 이거였구나. 네. 식을 잘못 썼네. 이렇게 되고, 네, 이렇게 되니까요. 이거 뭐 공통인수로 묶어내면 되겠네요. 이거는 limit하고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x마 1분의 한 다음에요. a 묶어내고요. a e의 마이너스 x승으로 묶어내자. 마이너스까지 해서. 그럼 얘는 그냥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a 묶어냈고 이렇게 되니까 e의 x 플러스 1승 이렇게 하면 될까요? e의 x마 1승 이렇게 하면은 전개했을 때 마일승, 네, 이렇게 되겠네요. 마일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따라하세요. e의 세모승 빼기 1
1, 무슨 빼기 1.
그러면 세모가 0으로 가는지 확인하고 세모 0으로 간다? 그럼 세모분의 2의 세모승 빼기 1은 전부 다 어디로 수렴한다? 1로 수렴. 이니까 얘 1로 수렴, 얘는 마이너스 a 2분의 1로 수렴이니까 수렴 곱하기 수렴해서 이게 마이너스 2분의 a로 수렴 이렇게 돼요. 우리가 미분 가능하려면 좌미 존재, 우미 존재 둘이 같다를 해야 되니까 일단 좌미 나왔어요. 자, 우미도 봅시다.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x-1분의 fx 마이너스 f1 쓰면 되고요. 자, x가 1보다 조금 클 때는 이 아래식을 써야 돼요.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x-1 분해하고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1하고 주의할 거는 이 f1은 따라하세요. x가 1일 때 1에 가까워질 때가 아니야.
x가 1.
1일 때야. 1일 때니까 등호 있는 데를 찾아가서 얘를 써야 돼요. 함수값을 무조건. 위아래 둘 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a하고 2분의 1 이렇게 나와야 돼. 얘도 이게 f1, f1은 똑같은 거 써야 돼. 얘네들은 fx는 1보다 조금 클 때 작을 때에 따라서 다른 함수를 쓰지만 함수값은 딱 1일 때니까 등호 있을 때를 그대로 써야 된다는 것만 조심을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상수네. 이거 상수니까 이게 계산이 안 되네요. 그럼 극한식 계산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뭐 미분계수 정의에서 그냥 미분해버려도 괜찮고요. 여기서는 극한식 계산으로 가야 되나? 따라하세요. 좌미는 우미.
좌미는 우미.
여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가야 되겠네. 이렇게. 그 0분의 0꼴이니까 이거 로피타라든지 아니면 이거를 gx로 생각하고 이거 g'1이네 해서 해버려도 괜찮아. 자, 일단 이게 따라하세요. 분모의 극한이 0인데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면 분자의 극한도
수렴하면 누구도 어때야 돼? 분자의 극한이 0이다 하니까요. 거기서 식 하나가 나와요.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은 1 대입했을 때 0 나와야 되니까 1, 1 하면 2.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이거이면 2-b 2분의 a는 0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인수분해를 해버릴까요? 아, 근데 이거 거지 같네 식이 진짜. 아이씨. 인수분해를 못하, 이 상수항이 이딴 식으로 돼가지고 이게 2분의 a, b로 바꿔버릴게. 이거이면 이제 2분의 a는 뭐로 바꿨어도 된대요? b 마이너스 이렇게 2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니까요. 아, 이걸 못 쓰겠다. 여기다 그냥 그대로 바꿔 쓸게. 자, x제곱 마이너스 bx 하고 얘가 이렇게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죠? 그럼 b 마이너스 2가 돼서요. 플러스 b 마 이렇게 되나요?
얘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왜냐면 1 대입해서 0 나왔으니까 x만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상수 한번 맞춰줍시다. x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하고 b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전개했을 때 b 마일 나오죠? 전개했을 때 뭐 b도 나오겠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약분하고 여기다가 남은 거 1 대입했을 때 이게 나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식 하나는 이제 1마 b 플 1이니까 2 마이너스 b. 어? 이렇게 나오네? a가 0이라고? 왜냐면 지금 2분의 a가 이건데 마이너스 2분의 a도 이거다가 됐으니까 그럼 부호가 반대인데 어떻게 똑같지? 0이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a는 0? 이 검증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b가 2면은 여기가 x제곱, 잠깐만요. A가 0이면 그럼 여기가 0이었던 거야? 여기 좀 선 넘는데 그러면? 잠깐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2
그럼 얘 1 기준 왼쪽에서는 상수함수, 오른쪽은 아 진짜 미분 가능하네. 이렇게 되네요. 혹시나 해서 검산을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실제 풀어야 되는 건 이거죠. 둘 다 미분 가능이 보장된 함수니까 대입하고, 그럼 1 대입하면은 2분의 a는 하고 1 대입하면은 2마 b, 여기 식 하나 없고, 미분하고 대입이니까 마이너스만 앞으로 나오겠죠. 마이너스 2분의 a는 하고 미분하고 대입하면은 2x 마이너스 b니까 또 2마 b 이렇게 돼요. 이렇게 와 뭐야, 부호가 반대인데 어떻게 똑같아? 아 몇이었구나?
0.
0이었구나. 이거 이면에서 이제 b는 2고 a는 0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건데, 이게 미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따라하세요. 미분하고 대입 했을 때 이게 발산하면은 이걸 못 쓰는 거예요.
미분하고 대입.
발산하지 않고 수렴할 때만, 좌우극한이 존재할 때만 이걸 쓸 수 있는 거라서 안 되는 케이스들이 나중에 나와요. 그래서 이걸 연습을 그 어려운 문제 가기 전에 쉬운 문제에서 한번 아 이거랑 똑같은 이런 과정이 있었구나 라고 한번 해볼까요? 한번 써보세요. 이거 쓰고 마무리하겠습니다.